안녕하세요. 나쁜 엉덩이입니다. 새학기 선물 혹은 입학 선물로도 많이들 찾으시는 책가방. 책가방은 수납 공간도 중요하지만 학생들이 주로 사용하는 제품인 만큼 착용감과 무게, 기능도 중요하죠. 오늘은 실용성과 디자인 모두 갖춘 가성비 책가방 추천 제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가벼운 미니 가방 제품부터 우수한 수납력을 자랑하는 제품까지 다양하게 가져왔으니 비교해보시고 구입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추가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최저가 꿀팁은 영상 설명 혹은 영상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제가 꼽은 일 위는 생활 방수는 물론 강한 내구성과 부드러운 촉감을 자랑하는 네이키드니스 제품입니다. 그렇다면 일 위 제품과 함께 다른 네 개의 추천 제품도 빠르게 알아보도록 할까요? 탑 파이브 로아드로아 책가방. 십오 인치 노트북도 들어가는 넉넉한 크기의 책가방 제품입니다. 어깨에 피로감을 덜어주는 메쉬 쿠션과 가슴 벨트로 착용감이 좋으며 야간에 차량으로부터 보호해주는 빛반사 기능, 그리고 다양한 수납 공간 덕분에 책가방으로도 좋지만 여행 가방으로도 많이 쓰이는 제품이죠. 블랙, 그레이, 아이보리 총 세 가지 색상이 있는 로아드로아 책가방의 후기 평점은 오 점 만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 포 모닝글로리 캠퍼스 메이트 책가방. 중고등학생 책가방으로도 인기가 많은 이만 원대 제품입니다. 편안한 착용감과 깔끔한 디자인으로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는 색상을 자랑하고 있죠. 전면에는 앞 포켓이 세 개 있고 양쪽 측면에는 메쉬 포켓이 있어서 물통이나 우산을 수납하기 좋답니다. 가볍고 오염에 강한 폴리에스터 재질을 사용한 모닝글로리 책가방의 후기 평점은 사 점 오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 쓰리 휠라 초미니 코트 가방. 가벼운 데일리 백이 필요할 때가 가끔 있죠? 그럴 때는 이런 다양한 버전으로 착용 가능한 휠라 미니 가방을 강추드립니다. 휴대폰, 지갑, 화장품 등 작은 소지품을 넣기 좋으며 다양하게 멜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아이들 체험학습 혹은 가까운 곳으로 피크닉을 갈 때도 유용하고 등산이나 낚시하시는 분들 사이에서도 만족도 높은 후기를 자랑하고 있답니다. 휠라 가방의 후기 평점은 사 점 오 점이며 자세한 상세 스펙 및 할인 정보는 영상 설명이나 영상 댓글에 있는 구매 할인 링크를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탑 투 헤지스키즈 책가방 세트.
체크 패턴이 매력적인 덮개형 책가방입니다. 내부에 name tag이 있어서 이름 표기가 가능한 제품이죠. 측면 포켓은 보냉 원단을 안감으로 사용하였기에 물병을 보관하기 좋고 원터치 버클로 아이들도 쉽게 여닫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해당 제품은 세트 제품으로 신발 주머니도 챙겨주며 헤지스키즈 브랜드의 다양한 디자인도 많으니 한번 훑어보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탑 원 네이키드니스 트래블 플러스. 깔끔한 디자인에 수납력이 좋은 네이키드니스 책가방 제품입니다. 코듀라 원단을 사용해 강한 내구성과 부드러운 촉감, 그리고 생활 방수가 되는 제품이죠. 전공책이나 노트북을 넣기 좋은 월등한 수납 능력을 자랑하며 등판에 캐리어 홀더가 있어서 여행을 더욱 편안하게 해줘요. 숨겨진 히든 포켓은 기본, 처짐 방지 패드와 다양한 메쉬 포켓 등 작은 디테일까지 신경 쓴 가성비 제품이라 추천 제품 일 위로 꼽았습니다. 네이키드니스 트래블 플러스의 후기 평점은 오 점 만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가성비 책가방 추천 탑 파이브를 알아봤는데요. 괜찮게 보신 제품이 있으신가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을 달아주세요. 괜찮게 보신 제품 구매하셔서 즐거운 일상 보내시길 바랍니다. 저렴하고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는 최저가 꿀팁은 영상 설명 혹은 영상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설명을 보시면 인기 많은 책가방 제품들이 소개되어 있으니 쇼핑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끝으로 해당 리뷰는 제 주관적인 생각이 포함되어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며 행복한 한 주 되세요. 스마트한 쇼핑을 도와드리는 나쁜 엉덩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